안녕, 캐리 오늘은 짜잔!
루시예요.
소피루비 화장품 궁전 메이크업 세트를 가지고 멋지게 화장을 해볼 거예요. 자, 그럼 상자를 열어볼까요?
좋아요. 짜잔.
우와!
우와, 뭐가 엄청 많이 들었는데요?
우와! 그렇네요.
이건 뭐지?
아, 도구들!
아.
우와, 엘리도 화장해보고 싶다. 나중에 캐리랑 루시한테 해달라고 해야지.
우와!
우와!
자, 그럼 여기에 들어갈 이 화장품 도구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쿠션!
음?
친구들, 이거는 오!
응?
새 거라서 이걸 뜯어야 돼요.
오!
짜잔.
어!
별 모양으로 되어 있네요?
그러게요.
이거를 이렇게 톡톡톡 해서 이렇게 하면은 하얘져요.
응. 여기다가. 오, 이거는 선크림인가 봐요.
어, 맞아요.
맞죠? 선크림인데 이렇게 바르기 쉽게 스펀지로 톡톡톡 해주면 돼요.
네. 선쿠션은 여기에.
네, 오, 딱 맞네.
자, 그리고 여기 이 공간에 넣을 거는 이 귀여운 네일 아트들인데요.
음흠.
핑크색! 그리고 이건 뭐죠?
연보라, 반짝이.
맞아요.
<laughs>
반짝이! 반짝반짝거리게 해주는 거예요. 아, 여기에 다 들어가는 거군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입술에 바르는 게 두 개가 있어요. 얘는 립글로즈고 얘는 매직 립스틱이에요.
매직 립스틱이요?
왠지 알아요?
왜 매직이지?
이게 온도에 따라서 색이 변하거든요.
아, 음.
지금 친구들 봐봐요. 이거는 그냥 연보라색이죠? 그런데 이게 이렇게 하면 어?
손등 해볼까요? 약간 분홍색으로 변하는 것 같지 않아요?
핑크로 변했어요. 매직 립스틱과 립글로즈를 여기에 각각 넣고,
우와.
자, 여기는 정리가 다 됐으니까
돌려볼까요? 슉슉슉슉슉슉. 슉. 자.
여기는 이렇게 거울을 보면서 화장할 수 있게 거울도 있고, 그리고 여기에 넣을 수 있는 화장품은 볼터치랑 아이섀도우! 볼터치는 얘를 사용해서 바르고 아이섀도우는 얘를 사용해서 이렇게 눈 위에다가 발라주는 거예요.
아.
짜잔. 플라워 서랍이 나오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씩.
우와, 이거 진짜 예쁘다.
이쁘죠? 진짜 플라워 서랍답게 꽃 모양 같지 않아요?
맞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또 슉 닫을 수도 있어요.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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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걸로 화장을 해야 되는데 그냥 하면 재미없죠?
응. 어떻게 하죠?
그러면은 우리가 아까 넣었던 걸 다 빼고 다시 <laughs> 다 빼고 빼고 여기 있는 거는 다 진짜로 색깔이 나오는 화장품이잖아요.
그렇죠.
이거랑 그리고 색깔이 나오지 않는 장난감 화장품 두 개 중에 하나가 랜덤으로 골라질 거예요.
어!
그걸로 예쁘게 화장해야 돼요.
안 나오는데 화장을 해야 돼요?
네, 해야 돼요. <laughs>
<laughs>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알았어요.
네, 해보면 알아요. 자, 해볼게요.
어?
루시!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진짜 화장품, 하나는 색깔이 안 나오는 뭔가 있을 거예요. <laughs> 자, 그러면은 순서를 가위바위보로 할까요?
어, 좋아요. 일단 가요.
가위바위보!
제가 먼저 하나 골라볼게요. 저는 이거! 뭐가 들었을까?
이게 화려하게 생겨서 진짜가 들어있을 것 같은데 한번 흔들어 볼까요?
그런가요? 열어볼까요? 소리는 비슷한데요? 둘 다 화장품의 소리가 아닌데?
아니요, 여기서 진짜 선쿠션의 냄새가 나요.
<laughs> 향이 나나요?
자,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열게요. 하나, 둘, 셋!
둘, 셋!
짜잔! 아!
뭐야, 이거 뭐예요? 이걸, 이걸로 화장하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이 친구로 화장하는 건 줄 알았어요. <laughs> 이거 뭐지?
이거 뭐죠?
아, 근데 생긴 거 비슷한데?
아! 텅텅 빈
아, 이 덜컥덜컥 하는 게 우리 친구였구나. <laughs> 아, 미안해.
너였구나. <laughs> 자, 그럼 이 나온 걸로 화장을 해봐, 해봐야겠죠?
그래요.
짜자자, 짜자잔. 소피루비 선쿠션으로 톡톡톡. 루시 왜 안 해요? <laughs> 톡톡톡. 우와!
루시도 해볼게요. 루시는 파란색 선쿠션으로 얼굴이 파래질까요? <laugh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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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헉! 캐리 이거 보여요?
어, 네.
<laughs> 착한 사람 눈에는 보여요. 발리고 있죠?
어, 우와, 우와. 바른 쪽, 안 바른 쪽.
오!
바른 게 하얗죠?
루시는 바른 쪽, 바른 쪽. <laughs>
뭐라는 거야? 야, 친구들, 피부에서 광이 나요.
어, 되게 하얘졌어요, 캐리. <laughs> 자,
자, 그러면은 일 단계는 선쿠션이었고 이 단계 주세요.
캐리 가방이 두 개가 왔어요.
어, 만지면은 안 돼요.
어! 정말요? <laughs> 감전되는 거예요?
오. 네, 이번에는 어떻게 고르죠? 루시가 먼저 골라요.
어, 정말요? 큰 게 뭔가 좋은 것 같아요. 큰 거. 이번엔 진짜가 나올까?
바꿀 기회 줄게요.
<laughs> 심리전으로 가는데? 하지만 캐리도 모르죠.
네.
그러면 이대로 하겠습니다.
그래요, 좋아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꺼내는 거예요. 뭔가 느낌이 안 좋은데.
네.
<laughs> 하나, 둘, 셋, 짠!
예! 진짜다! 예!
소피루비 섀도우가 나왔네요.
이거는 친구들 색깔은 보이지만 아무것도 묻어나오지 않는 거예요.
<laughs> 자, 이거는 분홍 색깔 아이섀도우인데 눈에다가 이렇게 칠해볼게요. 화장품 함에서 슉! 이걸 이용해서 발라볼게요.
루시, 이거 벌칙 아니에요?
제가 지금 그 말을 하려고 했어요.
<laughs> 이거 벌칙인데요? 이 벌칙인데요, 아무리 봐도. <laughs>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세 번째!
삼 단계 캐리 키티!
<laughs> 그러면은 루시가 이 분홍색 파우치로 할게요.
얘 너무 귀여워서 얘로 했는데, 자, 하나, 둘, 셋! 짜란! <laughs>
너무 가볍다 했어.
우와! 색깔이 핑크예요.
오, 예쁘다.
오, 음, 캐리 잘 뽑았는데요? 음. 자, 그러면은 사 단계 주세요.
아, 익숙한 가방이 왔네요.
그러네요. 자, 이번에는 가위바위보 할까요?
좋아요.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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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오, 제가 이겼어요. 이번엔 제가 이 가방. <laughs> 어?
좋아요. 오오오오.
아, 하지만 아직 못 봤어요.
자, 손을 넣고 하나, 둘, 셋! 짜란! 와, 아싸! 진짜 립글로즈다!
이거는 손을 넣었는데 감이 왔어요. 아까 네모는 없었잖아요.
와, 딱 필요했는데 이거.
아,
매직 립스틱을 바르고 나서 건조했는데 딱 잘 됐네요.
오. 아,
어? 윤기 흐르는 거 봐요.
<laughs>
음! 어때요, 친구들? 예뻐졌나요? 이번에는 오 단계! 차차차차차. 이번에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계속 지네.
<laughs> 이번엔 제가 이거.
네. 자, 그럼 바로 한번 열어보죠.
하나, 둘, 셋!
하나,
짠! 아, 드디어 진짜 화장품이 나왔네요.
리본 같은 거 없었는데 이거 잡힌다 했어.
소피루비 샤이니 블러셔 코랄 핑크 색상이래요. 슉! 이렇게 해서 이걸로 발라볼게요. 어, 근데 색은 예쁘다.
어, 색은 진짜 예뻐요.
<laughs> 색은 진짜 예뻐요?
아, 루시 그렇게 웃지 마요. <laughs> 왜 벌칙이
그렇게 심한가요?
아, 괜찮아요. <laughs> 자, 그럼 다음. 일단 자, 마지막은 묵찌빠로 할 거예요.
묵찌빠?
가위바위보! 아, 그냥 할걸. <laughs> 묵! 예!
자, 그럼 캐리는 이번에도 키티!
음. 아, 좋아요.
근데 키티에 왠지 가짜 들어있을 것 같아요.
<laughs>
잠깐만! 우리 바꿀까요?
바꾸고 싶어요?
아, 여기 왠지 두 번 이상 진짜가 들어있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아, 그래요. 그럼 바꿔요. 제가 이번에는 키티를.
하나, 둘, 셋. 아싸! 진짜다! 역시! 내 예상이 맞았어.
오늘 <laughs> 루시는 벌칙데이인가요? <laughs>
이건 뭐죠? 아무것도 없는 텅텅 빈 그냥 무늬만 매니큐어네요?
맞아요.
아, 그런데 어차피 루시는 있어서 발라도 그만이고.
어, 캐리가 하는 게 맞아요.
캐리가 먼저 핑크색을 발라볼게요.
음흠.
우와, 색깔 진짜 예쁘다. 됐다. 하고 마무리! 짜잔! 캐리 오늘 메이크업 네일 다 완벽한 것 같아요. 짜잔! <laughs> 자, 캐리는 아까 아이섀도우를 안 뽑았는데 그게 참 다행인 것 같아요.
제가 그 정도인가요, 지금?
아니요, 괜찮아요, 루시. 원래 예뻐서. <clears throat>
영혼이 없는데 눈에 지금?
캐리는 오늘 완벽한 메이크업을 한 것 같아요. 오늘은 소피루비 화장품 궁전 메이크업 세트로 예쁘게 화장을 해봤는데 어땠어요?
벌칙 같지만 <laughs> 재밌었어요.
캐리는 완벽했어요! <laughs> 그럼 캐리와 루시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함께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